이 영화는 말 그대로 어마어마한 완성도를 자랑합니다. 영화로 표현할 수 있는 스케일, 그 이상을 보여주고 있어요. 사실 알리타 배틀 엔젤은 아바타보다도 먼저 기획된 영화라고 해요. 카메론은 알리타의 세계관을 표현하기 위해서 무려 600페이지가 넘는 설정집을 제작했을 정도로 엄청난 공을 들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놀라운 세계관은 카메론이 직접 러브콜을 보낸 로버트 로드리게즈 감독의 감성과 만나서 비로소 세상에 공개됐습니다.
Well, look at you.
Who am I?
아바타를 잇는 또 한 번의 혁신이 완성된 거죠.
I'm just an insignificant girl.
That's what they want you to think.
카메론은 전작인 아바타와 터미네이터를 통해서 강인한 여성 캐릭터를 탄생시켜 왔어요. 알리타 역시 독보적인 여성 캐릭터입니다. 인간의 두뇌에 기계의 몸을 가진 사이보그지만 가족을 느끼고 사랑을 표현하죠.
I'd give you my heart.
이 과정에서 카메론은 외형의 모습과는 상관없는 가장 인간적인 감정의 가치를 강조하고 있어요.
You are the most human person I have ever met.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각본과 압도적인 비주얼을 장착한 영화 알리타 배틀 엔젤. 제임스 카메론 감독이 이 영화를 꿈의 프로젝트라고 칭했듯이
You are someone very special.
여러분들도 그가 선사하는 혁신적인 영화적 경험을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The powerful prey on the weak.
새로운 시대,
That's not the way it has to be.
새로운 히어로, 알리타 배틀 엔젤. 오는 2월 꼭 극장에서 만나세요.